Since then, 그때 이래로, 이때 since도 뭐뭐 이래로 쭉이란 말로 쓰인 since이기 때문에 주절은 반드시 현재 완료를 써야 된다. 그래서 I've been trying, 현재 완료 진행형이지. 나는 계속해서 노력해오고 있는데 see, 보려고, the good, 좋은 것을, in myself, 내 안에 있는 좋은 것을 또 보려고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역시 I hope, 나는 희망하는데 I can see, 내가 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Someone, 누군가를. 근데 그 누군가는 누구냐면 I'd like to be friends, 내가 친구를 삼고 싶은, with, 그 사람과, with의 목적어가 빠졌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that이 되는 것이야. Next time, 이런 식으로 time으로 끝나 있으면 무조건 접속사인데 다음에 언제? 그때는 I looked in the mirror. 내가 거울을 쳐다보았을 때. 자, 다음에 친구가 되고 싶어하는 그 누군가를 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라는 이야기야. 자, 이것은 이제 어, 남들에 대해서 좋은 면을 보아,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교훈을 담고 있는 글이야. 선생님이 중요하게 주관식으로 찍어준 것들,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나오는 문법적인 구조들, 이런 것들만 잘 정리하면 내신에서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거다.